사장님, 이거 우리 거래처인데 초량에서는 1번입니다. 진짜. 진짜 맛있습니다.
주류도매상사장님 맛집은 믿고 먹는 집이죠.
와, 형님, 저 이게 그냥 동물입니다.
10년 살아남았다는 거, 강하다는 거, 찌깔에다가 고추도 송송 넣고 소주도 넣어가 맛있게 할라 하는데
저희는 이 젓갈이 다 소주하고 젓갈하고 배합이 확실히 돼 있는 거니까 그냥 바로 드시면 됩니다.
사장님의 자부심이 느껴지시죠? 그냥 주는 대로 먹으란 말입니다. 우리 거 맛있으니까. 요게 시그니처 제주 생삼겹살인데 매달 리주랑 관리받는 누나들보다 때깔이 훨씬 좋지예. 이 집의 유물은 시라국도 맛있었지만 오만둥이 찜을 주시는데 요게 또 고기와의 속궁합이 뜨끈한 게 자기 전에 또 생각날 깁니다.
이번에는 쫀득살입니다. 맛있겠다.
왠지 모르게 아픈 굵고 긴 새송이 구이와 바삭하게 굽힌 돼지 껍데기 올리가 잡사보시랄까요. 혀들에 달린 질질 흐르는 게 별 5개라 오성집이구나 하실 겁니다. 식사로는 요 돼지찌개 놓치지 마세요. 잔파랑 파절애기도 이빠이 넣어주세요.
사장님, 가게 이름은 왜 오성집입니까?
제 이름이 오성입니다.
아, 진짜.
그래서 오성집입니다.